당신의 아침을 책임지는 직격 인터뷰. 여러분은 지금 KBS 일 라디오 최경영의 최강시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정부가 화이자 백신 추가 계약을 체결하면서 코로나십구 백신 확보에 한숨 돌렸습니다. 그러나 언제 나는 백신을 맞을 수 있게 될까? 그 정확한 시기, 이것은 국민들이 잘 모르고 있는 것 같고요. 지금까지 백신 확보 상황, 앞으로 계획에 대해서 좀 더 잘 알고 싶습니다. 이기일 범정부 백신 도입 티에프 실무지원단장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이길입니다.
예, 정부가 지난 토요일에 화이자와 코로나십구 백신 이천만 명분 사천만 회인 거잖아요. 그죠?
그렇습니다.
예, 일단은 잘, 잘 된 일이죠.
아, 그럼요. 저희가 열심히 좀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안정적으로 이번에 사천만 회 추가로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어느 정도 우리가 확보하고 있는 겁니까?
예, 올해 총 확보한 백신은 총 일억 구천이백만 회분이 되겠습니다. 아, 인원수로는 이게 구천구백만 명분인데요.
예. 예.
이건 우리나라 전체 인구 약 일 점 구 배에 해당되고, 저희가 집단 면역을 달성하려면 인구 칠십 퍼센트를 맞춰야 되거든요.
예. 예.
이 숫자가 삼천육백만 명입니다. 여기에 이 점 칠오 배에 해당되는 그런 물량이 되겠습니다.
예. 아, 상당 물량이네요. 그러면은 이게 어떤 식으로 들어오게 되는 거죠? 상반기, 하반기 이렇게 나누어서 들어올 것 같은데. 예.
그렇습니다. 그 상, 지금 상반기 유월까지 확-, 도입 확정된 백신이 한 천팔백구만 회분이 되겠습니다.
예.
지금 국내에 들어와 있는 것이 삼백팔십칠만 회분이 되겠고요.
예.
저희가 오, 오월까지 사백팔십사만 회가 들어오게 돼 있고, 아, 유월까지 구백삼십팔 회분이 들어오게 되면 천팔백구만 회분이 되겠습니다.
예.
이 구만 회분 가지게 되면 저희가 상반기 접종 목표를 천이백만으로 계속 말씀을 드렸거든요.
아. 예. 예.
아, 충분히 맞춰지는 숫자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들어오는 물량을 단순하게 계산을 해봐도 한 두 달 사이에 그냥 계속 한 두 배씩 계속 넘게 들어오고 있는 거네요. 사월, 오월, 유월.
그렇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충분히 내 팔뚝에 이, 이 주사가 맞춰지게 되는 그런 시기를 어떻게 예측할 수 있을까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우리가?
예, 당초에 저희가 그 계속 그 지금 그 계획을 해가지고 맞춰드리고 있거든요.
예.
특히 이제 아, 이월 달부터 요양병원하고 요양시설하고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그분들이 지금 거의 맞으셨고, 약 한 칠십팔 퍼센트 정도가 맞으시고, 환자 수도 대폭 많이 줄었더라고요.
예.
그래서 상당히 좀 좋은 게 되겠고요.
예.
지금은 아, 필수 인원에 대해서 맞추고 있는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지금 어르신들 육십오 세 이상부터 접종을 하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는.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분들이 어떤 접종에 관한, 백신에 관한 저항감이 혹시 있으십니까? 한국도 있습니까?
특별하게 이렇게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제 아스트라제네카를 많이 맞고 계시고요.
예.
최근 칠십오 세는 화이자를 맞고 계시거든요.
예.
그런데 크게 그 나이 드신 분은 큰 그런 것은 크게 없습니다. 저희가 지난 이월 이십육일부터 요양병원 시설을 마쳤는데요.
예.
그 보게 된 게 칠십칠 점 일 퍼센트를 지금 마쳤거든요.
예.
근데 십이월 달만 하더라도 요양병원 시설에서는 아, 스물세 개 병원에서 천사백이십이 명이 나왔는데 삼월 달에는 삼십사 명이 됐기 때문에 팔십 퍼센트 감소를 했습니다.
예. 음.
상당히 지금 효과가 좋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얀센 백신은 한 번만 맞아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나머지 백신들은 두 번 또는 부스터샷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예, 예.
그것과 그 집단 면역과의 관련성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냥 두 번을 다 맞아야 집단 면역이 형성이 되는 전체 인구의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가 그렇게 다 두 번 맞아야 되는 겁니까?
어, 저희 각기 그 백신마다 허가사항이 좀 다릅니다. 얀센은 하나만 맞으면, 한 번만 맞으면 구십 퍼센트 이상이 나오게 돼 있고요.
예.
또 아스트라제네카, 화이자 같은 경우도 팔십 퍼센트 이상은 항상 효과가 나오게 돼 있습니다. 두 번 맞게 되면 아, 그것이 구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가게 돼 있고요.
예.
또 이제 화이자 같은 경우에는 또 이렇게 부스터 샷이라고 그래가지고 다시 이제 육 개월이나 일 년 지난 다음에 또 맞게 되면 더 효과가 높아지는 그런 면이 있습니다.
예. 지금 매일 접종이 몇만 명이나 되고 있는 거죠? 지금 현재는?
요즘 그 어제까지 저희가 이백이십육만 명을 마쳤습니다. 지금 예, 예, 사 점 사 퍼센트에 해당되게 돼 있는데요.
누적이. 예. 예.
지금 보게 되면 이백사 개의 우리 예방접종센터하고 아, 천칠백 개의 그 우리 그 위탁의료기관 병원에서 마치고 있습니다.
예.
보통 한 십오만 명 정도를 지금 마치고 있는 숫자가 되겠습니다. 앞으로 이것이 이백사 개가 이백칠십 개가 되고 또 천사백 개가 또 일만 사천 개 들어가게 되면 아마 접종 속도는 하루에 한 백오십만 명까지는 맞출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아, 하루에 백오십만 명까지.
예, 예.
그렇게 되면 하루에 백오십만 명까지 맞추게 되면 그러면 정부가 생각하고 있는 십일월까지의 집단 면역은 어느 정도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건가요?
예, 그렇게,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가 이번 화이자 추가를 도입했기 때문에 구월까지는 일억 회분입니다.
예. 예.
이게 사람으로 치면 오천만 명 이상이 되게 돼 있거든요.
예.
근데 십일월까지 전부 칠십 퍼센트면 삼천육백만 명이기 때문에 충분히 맞출 수 있는 충분한 물량을 확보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러면 그 청소년들이랄지 뭐 십팔 세 이하 이런 아이들도 맞출 수 있는 겁니까?
이 지금, 지금까지는 우리 십팔 세 미만 청소년들은 접종 제외 대상입니다.
예.
이번에 도입한 화이자 백신 같은 경우에는 이 허가 연령이 십육 세 이상으로 돼 있기 때문에 저희가 전문가 자문이라든지 접종위원회를 심의를 거쳐서 필요할 그 결정을 할 계획으로 있는데요. 이렇게 하게 되면 이 친구들이 구십오만 명 정도가 맞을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 화이자 백신 같은 경우에는 연구 결과를 보게 되면 십이 세에서 십오 세까지도 효과가 있다는 게 있기 때문에 아마 허가 연령이 낮춰지게 되면 더 맞출 수가 있을 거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마 십이 세부터 십칠 세까지는 이백팔십일만 명이 되겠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준비는 단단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제때 이제 들어올 수 있느냐가 문제일 것 같거든요.
예. 예, 예.
제때 들어올 수는 있습니까? 어떻게 계약 내용이 어떻게 돼 있나요?
예, 지금 뭐 저희가 상반기 확정된 물량 가지고 천팔백구만이기 때문에 충분하게 이제 천이백만 명 맞출 수 있는 그런 물량이 되게 돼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또 상반기 중에 뭐 모더나나 얀센 같은 경우는 일부 또 공급이 되기 때문에 지금 지속적으로 노력 중에 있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계약한 물량 같은 경우도 주로 이제 삼, 사분기, 사, 사분기에 순차적으로 이렇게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예.
그런데 대체적으로 정기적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물량에 대해서 도입에 대한 그런 우려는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가령 사십오 세 건강한 남성이다.
예, 예.
그러면 사십오 세 건강한 남성은 언제쯤 백신 접종을 할 수 있게 될 것 같습니까? 단장님 생각에.
대략 지금 접종 계획을 저희가 이제 봐야 되겠지만요.
예.
보통 한 칠월 달부터는, 아, 삼 분기부터는 저희가 맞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십오 세 남성도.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삼십 세 여성이다 그러면 조금 더 시기가 늦춰지는 거겠죠? 한 팔월이나 구월 정도?
그때 같이 이제 저희가 이번에 그 백신이 추가로 도입됐기 때문에 사실은 접종 계획을 전체로 좀 바꿔줘야 될 것 같고요.
예. 예.
또 한편으로는 지금 그 화이자 같은 경우도 당초는 마이너스 칠십오 도, 칠십오 도 플러스 마이너스 십오 도에서 보관이 가능했는데 이제 이게 접종 그 허가가 좀 변경이 됐거든요.
예. 아.
우리 사월 십육일부터 마이너스 이십오 도, 십오 도가 됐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한다고 치면은 아마도 좀 더 좀 많은 분들이 빨리 맞을 수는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뭐 그 연령대는 삼십 세부터 뭐 사십 대, 삼공사공 이럴 거는 같이 맞을 수도 있겠네요.
예.
거의 비슷한 시기에.
예, 저희가 최대한 그 빨리 좀 맞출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있겠습니다.
예. 예. 그 혹시 러시아산 백신이랄지 뭐 이런 것은 도입 계획을 어떻게 진행하고 있는 겁니까? 아니면은 이쪽은 화이자랑 이미 계약을 해서 토요일 날 계약해서 이제 이쪽은 물 건너 간 겁니까? 어떻게 된 건가요?
지금 러시아 백신 같은 경우도 육십 개국이 승인이 났고 아마 이엠에이라든지 더블유에이치오의 승인 절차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예.
근데 우리나라는 이번에 이제 많은 백신을 충분히 확보했기 때문에 그 새로운 백신 도입보다는 기존 백신을 차질 없는 수급에 집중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예.
그렇지만 혹시 모든 백신이 또 안전성과 유효성을 확보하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다른 나라의 인허가 상황이라든지 혹시라도 우리나라에 들어오게 되면 그런 그 인허가라든지 그런 것을 살펴보고 있는 그런 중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예.
지금은 어느 정도 충분한 그 도입 상태가 돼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관련해서 이제 혈전증과 자꾸 연관돼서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런 보도가 나오고 있는데 여기에 관해서는 과학적으로 뭐 증명된 게 있나요?
아마 지금 보니까 외국 사례가 아스트라제네카 접종 후에 혈소판 감소증 동반 희귀혈전증이라고 해가지고 되어 나와 있는데요.
예. 예.
아, 우리나라에서 한 건도 좀 나온 사례가 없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예. 그리고 아마 지난 그 사월 칠일 같은 경우도 유럽 의약품청에서 아스트라제네카 같은 경우도 중증 진행과 사망을 줄이는데 큰 효과가 있다고 보여지게 돼 있고요.
예. 예.
또 얀센도 같은 계열의 그런 약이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여기도 우리 사월 이십삼일에 십팔 세 성인은 접종이 재개를 가능하다는 미국의 발표가 있었습니다.
음, 이게 오늘, 어, 헬스조선인가요? 조선일보 계열사의 보도를 보니까 유럽인과 동양인의 어떤 차이도 있나 보죠. 혈전 같은 경우에 뭐 두 배에서 열 배 정도로 동양인이 아시아인이 좀 낮게 나타난다. 이런 이야기가 있던데 이것도 의학적인 이야기입니까?
예, 예. 의학적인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이 이제 우리 유럽 분들하고 또 아시아 분들하고 서로 이렇게 그 임상이 많이 틀리기, 틀린 면이 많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유럽에서는 효과가 있다 하더라도 한국에는 효과가 없는 것도 있고, 또 유럽에서는 그 질병이 나타난 경우도 있지만 또 아시안 계열에서는 안 나타난 경우이기 때문에 저희가 건강보험도 계속 허가를 하다 보면 유럽에서 허가 난 것이 꼭 우리는 안 나는 경우도 많이 있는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예.
지금 보게 되면 아, 유럽에서는 요 증상이 나타났는데요.
예. 아.
우리나라에는 하나 한도 나타난 적이 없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외신만 그대로 믿고 우리도 비슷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또 안 되는 측면도 있, 있군요.
그렇, 그렇습니다.
이게.
저도 지난 뭐 한 삼 주 전에 지금 그 보건의료 단체장과 같이 좀 아스트라제네카를 맞았습니다.
예. 예.
근데 아무 이상 없이 지금도 잘 지내고 있습니다.
<laughs> 예, 단장님도 아스트라제네카 맞으셨군요.
<laughs>
예.
그렇습니다. 장관님도 맞으셨습니다.
아, 생각해보니까 대통령도 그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이었죠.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아스트라제네카를 맞으셨습니다.
예. 지금 저 백신 접종 후에 이상 반응으로 신고된 사례가 이제 백구십칠 건이라고 하는데 이상 반응이라는 거는 뭔가요?
주로 좀 아낙시스, 아나필락시스 그런 반응들이 되겠고요. 주로 이제 뭐 이렇게 어디가 좀 아프시다라든지 그런 반응들이 주로 되겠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저희 정부에서도 그런 그 아픈 거 그런 거에 대해서는 최대한 보상을 할 수 있는 그런 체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게 그 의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건지 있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저 같은 경우에도 미국에서 독감 백신 맞았다가 과거에 한 이 주 동안 앓아 누웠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런 것도 이제 부, 부작용인 거죠.
뭐 그런 것도 부작용이라고 개인 따라 다 틀리게 돼 있습니다. 아, 보통 보면은 나이 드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크게 이렇게 아프신 것이 많이 안, 나, 안 나타나게 돼 있고요.
그렇죠. 예. 예.
또 젊은 분들 같은 경우가 이제 대체로 나타나는 경향이 있는데 또, 또 의학적으로는 그것이 또 백신 면역이 형성되는 과정이라는 아, 그런 의견도 있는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예. 그렇군요. 이게 지금 저 백신이 대량으로 어, 공급을 우리가 받게 되면 예방접종센터 아니고 일반 병원에서도 우리가 접종할 수 있습니까?
예.
할 수 있습니다. 지금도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같은 경우는 이십팔 도로 보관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 지난 사월 십구일부터 그 계약을 맺은 천칠백 개 동네 병원에 접종하고 있습니다.
아, 아, 그렇군요.
그리고 오월 달부터는 이것이 전국 일만 사천 개에서 접종할 계획이 있고요.
예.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화이자 같은 경우도 이번에 그 마이너스 이십오 도, 마이너스 십오 도까지 최대 이 주 보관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 위탁 의료기관에서도 그 접종을 확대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앞으로도 아, 동네 병원에서 맞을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사망자 수는 많이 줄어든 거는 같은데 신규 확진자 수가 요새 그래프를 보니까 살짝 올라왔더라고요. 이거는 어떻게 봐야 됩니까?
예, 예.
어떤 요인들 때문에 그런가요?
아, 주로 보시게 되면 지금 그 일평균 지난주 같은 경우 육백오십구 명이 이제 이렇게 발생을 했고요.
예.
아, 지난주 대비로 해가지고 이제 삼 점 삼십팔 명, 팔 명 정도가 증가를 했습니다. 평균적으로요.
예.
근데 주간 이제 감염 재생산 지수 같은 경우에는 일 점 공이로 아, 지난주보다는 낮아지고 있는 그런 상태가 되겠는데요. 주로 많이 나오는 곳이 보니까 이제 뭐 교육시설이라든지 군부대라든지 또 요양시설 이런 쪽에서 많이 나오고 있고요.
예.
주로 그 다중이용시설 같은 데에서 많이 나오고 있는 그런 추세가 되겠습니다.
아, 이스라엘 같은 경우에 완전 접종률이 뭐 한 오십 퍼센트 넘어가니까 실외에서는 마스크를 벗고 다닐 수 있게 정부가 했던데 우리 같은 경우는 그렇게 실외에서라도 마스크를 벗고 다닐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언제쯤이라고 예상하십니까?
예, 예. 저희도 지금 마스크를 이제 벗는 시기를 상당히 좀 그 궁금하게 되게 돼 있는데요.
예.
국민들도 많이 궁금해하실 거고요.
예.
아마도 집단 면역이 형성되는 아, 십일월 달쯤 돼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십일월은 돼야 된다.
그렇습니다. 이게 백신 접종을 그 한다 하더라도 본인은 걸리지는 않고 있는데 또 상대방한테 옮길 수도 있고 그런 거기 때문에 저희가 마스크는 계속 써야 되는 것이 되겠습니다.
예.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하고요. 이기일 범정부 백신 도입 티에프 실무지원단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케이비에스 일 라디오 최경영의 최강시사 일 부는 여기까지고요. 잠시 이 부에서는 최고의 정치 더불어민주당 강훈식 의원, 국민의힘 성일종 의원 만나보겠습니다.